야, 이 정도 홀이면 다시 한양음대가 한국에서 최고 음대로 다시 우뚝 일어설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이 불떡 들더라고요. 뭐 음악을 했는데 어떻게 사업을 했느냐? 세상의 모든 전공은 우에 가면 다 똑같다고 <laughs> 생각해요. 끊임없이 도전이죠, 그거는. 도전하는 우리 한양 후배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One, two, three, yeah.
안녕하세요, 한양인 여러분. 저는 오늘 최근 우리 대학에 백억 원의 기부금을 쾌척하신 글로벌 기업 인코코의 회장 박화영 선배님을 만나뵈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선배님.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선배님을 존경하는 한 후배의 마음으로 선배님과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누고자 하는데요. 네, 우선 우리 대학 콘서트홀 기금 마련으로 이제 거액의 기부금을 쾌척하시면서 모교에 대한 사랑의 실천을 몸소 보여주셨잖아요. 거액의 기부금을 이렇게 쾌척하시게 된 계기가 있으신가요?
제가 이제 한양음대를 다녔을 때 이제 칠십 년대 후반에는 이제 한양음대가 아주 좋은 시설을 갖고 있었던 학교였어요. 저 자신으로는 굉장히 그 쾌적한 그런 환경에서 공부를 했는데 세월이 한 사십 년 흐르다 보니까 많은 게 이제 낙후가 됐더라고요. 우리 전통과 또 학생들의 실력에 비해서 약간 좀 부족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음대를 한번 방문하게 됐는데 오래간만에 학장님께서 저한테 애들 연습실 하나만 좀 마련해 주셨으면 좋겠다 그랬어요. 그 오페라 연습을 하는데 오케스트라가 딱 앉으면 무대가 없어지는 거예요. 좀 안타까웠어요, 그걸 보면서. 그래서 그, 그 이후에 내가 이제 학교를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를 생각을 하게 됐죠. 그러던 와중에 총장님하고 학장님이 저를 한번 방문을 하셨어요, 미국으로. 근데 대화를 나누는 중에 그림이 그려지게 됐죠. 중에 뭐 한양음대만이 아니고 우리나라 음악계 전체에 한 천석짜리 되는 홀, 천석, 천백석 요런 홀이 없어요, 보니까. 그러니까 물론 예술의 전당, 세종문화회관 큰 홀이고 굉장히 훌륭한 홀인데 그 영 아티스트들한테는 큰 기회가 주어지지 않더라고요. 근데 이제 우리 김우승 총장님께서 어느 날 도면도를 탁 갖고 오셨어요. <laughs> 깜짝 놀랐는데 조감도가 너무 아름답고, 두 번째 그 다음에 페이지를 넘겨가면서 봤는데, 야, 이 정도 홀이면 다시 한양음대가 한국에서 최고 음대로 다시 우뚝 일어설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이 불떡 들더라고요. 물론 지금도 최고의 음대 중에 하나지만 우리 후배들이 훨씬 더 많은 트레이닝을 받고 굉장히 자랑스럽게 연주를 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결심을 하게 됐습니다.
원래 선배님의 길이 아니었던 새로운 길을 나아가는데 혹시 두려움은 없으셨나요?
근데 두려움이라는 것은 자기한테 기회가 여러 가지 있을 때 두려운 거예요. 외길은 두렵지 않죠. <laughs> 글로만 가야 되니까. 한국에서 미국에서 성악을 전공했고 미국을 가서 보니까 상황이 녹록지가 않았어요. 많은 시간을 더 투자했어야 됐고 미국에서 나한테 주어질까 그러한 거에 두려움도 있었죠. 뭐 두려움이라기보다는 걱정이 됐었죠. 그래서 우선은 음악을 완전히 포기한 건 아니고 내가 그러면 음악을 조금 사이드에다 두자. 그렇지만 내가 지금 그것만 기다릴 수는 없었죠. 왜 그러냐면 살아야 되니까. <laughs> 미국에서 산다는 거는 굉장히 힘든 일이었죠. 미국이란 사회는 모든 게 다 촘촘하게 짜여진 사회예요. 그렇게 촘촘하게 짜여져 있는 그 미국이라는 세상에서, 세계에서 내 스페이스가 있을까 그런 생각을 좀 했었죠. 창업을 한다라는 얘기는 어떤 경제적인 최소한의 충족을 위해서 내가 창업을 하려고 그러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큰 기업화를 해서, 아니면 내가 개발한 뭐라도 더 큰 발전을 시키고 그런 욕심이 있지 않겠어요. 창업을 하겠다라고 하는 것은 이미 도전이고, 도전을 한다라는 것은 나한테 주어진 모든 위험 요소를 다 감수하겠다라는 거죠. 음악은 굉장한 집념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창업은 이 집념하고 굉장히 연결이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창업은 인내력이 있어야 돼요. 집념만 있다가 또 금방 꺼져버리면 안 되거든요. 또 음악이 좋은 거는 뭐냐면 굉장히 정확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디테일에 강해야 돼요. 네 번째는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감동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창업을 하면서 감동이 없으면 안 되는 거예요. 내가 하는 연주가 감동이 되면 계속 듣고 싶은 거 아니겠어요? 뭐 음악을 했는데 어떻게 사업을 했느냐? 세상의 모든 전공은 우에 가면 다 똑같다고 <laughs> 생각해요.
이렇게 다양한 삶의 궤적 속에서 큰 성공을 이루시면서도 되게 저희 모교에 대한 관심과 애정이 되게 꾸준하셨잖아요. 혹시 그럼 한양대학교가 혹시 선배님께 어떤 의미인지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그럴 때 꿈꿨던 나의 라이프의 어떤 뿌리, 또 뉴욕에서 있으면 또 한양음대가 명문이기 때문에 많은 후배들이 와요. 또 굉장히 잘해요. 그리고 유럽에서 들려오는 소리들도 너무 좋고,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우리 모교에 대한 그 자부심, 이런 것들이 내 마음속에 계속 있었죠.
그러다 보니까 문득 이제 선배님의 학교 학창 시절은 어땠을지가 조금 궁금해지는데요.
<laughs> 저를 딱 보면 공부 잘하게 생겼어요? <laughs> 저는 공부는 되게 못했죠. 공부 뭐 안 했죠. 왜냐하면 음악을 했지만 뭐 하루 종일 뭐 노래만 어떻게 부르고 있습니까? 모든 게 다 신기했고 대학에 와서 호기심 천국이었어요. 저한테. 법대 친구도 만나보고 의대 친구도 만나보고 공대 친구도 만나보고 내가 만나갖고 배울 수 있고 이렇게 나눌 수 있는 그런 친구를 무지무지하게 많이 만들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학생 활동하게 됐죠. 그래서 제가 또 음대 학생회장이 됐고, 내가 경험하고 배울 수 있는 그런 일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더 내가 알지 못했고 공부하지 않았던 그런 다른 분야도 굉장히 많이 알게 됐던 것 같아요.
이게 열정과 도전으로 가득한 이제 삶을 계속 살아오신 것 같은데 앞으로 가지고 계신 꿈이나 버킷리스트가 있으시다면 혹시 여쭤봐도 될까요?
이 사업을 계속 키워야 돼요. 지금 우리가 인코코도 있지만 칼라 스트리트라는 브랜드로 사업화를 했어요. 그게 굉장히 더 성공을 하고 있어요. 인코코보다 다섯, 여섯 배 커요. 인코코보다 칼라 스트리트가 다른 것은 물론 판매 방법도 다르고, 그다음에 이것은 더 많이 노출이 돼요. 이게 훨씬 더 문화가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발렌타인이면 발렌타인의 문화에 맞게 한, 한 달 전에 출시. 그러니까 이 주에 한 번씩 출시를 해요. 그러니까 모든 문화, 문화 시간표가 있지 않습니까? 미국에서. 이런 거로 미국 사람들이 살고 있는 삶, 그거를 우리가 우리 마케팅과 디자인 팀들이 개발을 해서 여기다가 계속 문화를 입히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앞으로의 그 버킷리스트는 뭐냐면 이 제품이 각 나라마다 다 맞춤형 문화화돼서 런칭을 하는 게 제 지금 앞으로의 그 계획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후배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자면.
미국에서 도시마다 다 culture가 다르고 한국에서도 도시마다 다 culture가 다른데 한양대학교 문화는 과연 무엇인가? 저는 지금도 많이 생각을 하거든요. 한양대학교의 문화는 크게 말해서 그동안에 공대를 중심으로 한 문화였었어요. 거기에 또 음대가 들어갔었어요. 왜냐하면 설립자님께서 공학 박사셨지만 또 음악 박사시기도 하셨고 했기 때문에 음악과 공학이 공존하는 그러한 학교였었어요. 우리나라 모든 산업에 다 한양공대가 이것을 우리 한, 대한민국을 키웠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그러면 공학인들이 그때 만들었던 culture란 무엇이냐? 끊임없이 도전이죠, 그거는. 이 공학도라는 것은 어, 현장에 가서 끝없는 도전 아닙니까? 어떨 때는 바다 위에서, 어떨 때는 산 위에서, <laughs> 어떨 때는 들판 위에서. 음악은 같이 또 도전이에요, 음악도. 음악만큼 또 그런 집념과 집중을 해야 되는 또 그런 학문도 없거든요. 그런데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많은 다른 과가 명문화, 명문대학이 되기 시작하더라고요. 우리 도전하는 그 도전 정신 때문에 그러지 않았나. 그래서 그런 디엔에이 때문에 저도 미국에서 도전을 아마 무서워하지 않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느 분야에 있든지 포기하면 안 돼요. 포기하면. 집념, 그 다음에 열정, 그 다음에 인내, 그 다음에 감동, 그것을 가지고 도전하는 우리 한양 후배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선배님 여러 말씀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저희 한양과 이제 동문 후배들에 대한 뜨거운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요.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